이번엔 우울한 소식인데요. 40대 후반의 남편이 잠자던 아내와 딸을 살해한 혐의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 직장을 잃은 뒤 생활고에 시달리다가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보입니다. 이교선 기자입니다.
대전시 유성구의 한 아파트에서 주부 47살 김모 씨와 딸 17살 박모 양이 숨진 채 발견된 건 오늘 오전 11시쯤. 남편 48살 박모 씨의 동생이 형의 SNS 메시지가 이상하다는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이 숨진 모녀를 발견했고 수면제를 먹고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던 박 씨를 현장에서 검거했습니다.
사무소로 전화 들어온 건 전혀 없거든요. 저희도 옆에 캠스 상황실에서 그 경찰 차량이 뭐 8대가 한꺼번에 들어왔다는 그 신고 받고서는.
경찰 조사 결과 남편 박 씨는 지난 2009년 직장을 잃은 뒤 새 직장을 잡지 못한 채 수억대로 빚이 늘면서 생활고에 시달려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경찰은 5년째 실직 상태인 박 씨가 생활고에 시달리다 아내와 딸을 살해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경찰은 박 씨를 존속살인 등의 혐의로 붙잡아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이교선입니다.